자, 빈칸 문제고요. 키워드는 anchoring이었습니다. Anchoring이 뭐냐면 어떤 이미지가 보여질 때 옆에 이렇게 텍스트 글이 같이 쓰여서 그걸 보는 사람이 굉장히 광범위하게 생각할 수 있는 걸 의미를 제한시켜 주는 거죠. 그래서 이게 광고에 쓰이는데 광고에서는 그 이미지를 텍스트랑 결합해서 상징적인, 정확하고 구체적인 상징적인 의미를 만든대요. 그래서 그 광고 문구, 헤드라인, 그 tagline 문구들이 독자가 그런 의도된 그 광고주들이 의도한 그런 의미를 선택적으로 받아들이게 만들어서 그래서 어떤 행동을 하게 하느냐. So that이라는 건 그 결과로 이런 얘기죠. 그래서 어떤 행동을 하는지를 찾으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 광고주가 의도한 대로 그 방향으로 의미를 받아들여야 되니까 the reader avoids some and receives others. 그 독자가 어떤 것들은 피하고 다른 것들, 의도된 것들은 받아들이게 만든다. 1번이 정답이었던 거죠. 그 textual cues are disregarded by the audience. 그 청중에 의해서 무시된다가 아니라 이게 참고되는 거죠. 굉장히 광범위했던 그런 폭을 줄이는 거죠. 그죠? The emotional impact of text is completely erased. 그 텍스트의 감정적인 영향이 완전히 제거된다. 완전히 제거되는 게 아니라 깊이를 더한다 그랬죠. The viewer focuses on the artistic quality of the image. 미적 요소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광고의 의미를 특정 방향으로 유도하는 텍스트의 기능에 대해서 얘기를 한 거죠. The image and the accompanying text work in isolation. 텍스트, 이미지와 동반하는 텍스트가 각각 고립되어서 작용한다. 그렇게 작용하는 게 아니라 텍스트가 굉장히 영향을 끼친다고 했죠. 자, 그래서 1번 정답이었고 자세하게 해석이 되시지 않는 분들을 위해서 보겠습니다. The term anchoring was introduced by Roland, who observed that text is often used next to images. His focus was on photographs to confine meaning. Term이라는 거는 기간, 조건이란 뜻도 있지만 용어란 뜻이 있죠. 이 anchoring이라는 용어는요, 소개되었습니다. 그래서 be동사 PP 수동태인 거죠. be pp by 수동태 형태고요. 롤란드라는 사람에 의해서 소개되었대요. 그리고 그 사람은 관찰했대요. That절 이하를 관찰했습니다. 그 텍스트가 자주 사용된다. 여기도 수동태인 거죠. 자주 사용되는데 이미지 바로 옆에 뭐 하기 위해서? 부사적 용법의 to부정사인 거죠. 그 의미를 제한하기 위해서. 그의 포커스는 그 사진에 있대요. Of all possible literal and implied interpretations an image could elicit, text would point the viewer towards a desired specific direction.
Of all이라는 건 비교 강조 표현인 거죠. 뭐뭐 중에서 특히나 뭐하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모든 가능한 그런 문자적인 그리고 함축적인 해석들 중에서, 그리고 그런 해석들은 어떤 거냐면 지금 여기 that이 지금 생략이 돼 있는 형태인 거죠. 그래서 하나의 이미지가 끌어낼 수 있는 그런 해석인 거죠. 그래서 원래 문장은 an image could elicit interpretations 이렇게 되는 건데 이 목적 자리에 있는 동일한 단어가 생략이 되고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으로 지금 이어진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보시면 하나의 이미지가 끌어낼 수 있는 모든 가능한 문자적인 그리고 함축적인 해석들 중에서, 그 중에서 텍스트는 어떻게 한다? 그 viewer를 향하게 한대요. Desired 바래지는, 바라지는 그리고 구체적인 그런 방향으로. 그래서 그냥 딱 이미지가 하나 있을 때 우리는 온갖 상상의 나래를 펼치는데 거기에 텍스트가 딱 direction으로 있음으로써 우리의 그 상상력이 이쪽 한쪽으로 가이드된 한쪽으로 좁혀진다는 거죠. 조금 더 그 이미지를 그 텍스트와 관련시키고 조금 더 그 범위가 좁아진다는 거죠. 조금 더 구체적으로 그 텍스트 쪽으로 간다는 거죠. In advertising, 특히나 어디에서? 그 광고에 있어서 anchoring을 또 얘기를 하는 거죠. As Barsk argues, the symbolic message does not guide identification but interpretation. 그래서 not A but B 구문 나왔네요. The viewer is not asked to recognize what they see, but to understand why they see it and what it means to them. Viewer들은요, 여기도 not A but B 구문이 나온 거죠. 그쵸? 그래서 이렇게 요구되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요구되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이 병렬이 어디 걸려 있냐면 asked에 걸려 있고 이 to부정사 하도록 하는 게 아니라 여기 to부정사 하도록 하는 거다. 그들이 보는 것을 인식하도록 요청되어지는 게 아니라 identification인 거죠. 이해하도록. 그래서 이 앞에 말을 설명해 주는 거죠. 왜 그들이 그것을 보는지 그리고 그것이 그들한테 무엇을 의미하는지 를 이해하도록 하는 것이다. 그래서 의문사가 이끄는 이 명사절의 어순, 의주동 잘 보셔야 되는 거죠. By combining images with text, advertising produces symbolic meaning that is accurate and specific on the one hand, richer on other, thus adding depth and eliminating breadth of rational and emotional interpretations. By ing는 뭐 하는 것에 의해서, by 다음엔 항상 명사 아니면 동명사 이렇게 오죠. By ing 굉장히 많이 쓰이는 관용 표현인 거죠.
이미지를 텍스트와 결합하는 것에 의해서 advertising, 광고는요. 생산합니다. 만듭니다. 뭐를요? 그런 symbolic, 상징적인 의미를요. 그리고 그 상징적인 의미는요. 어떤 거냐면요. 하고 주격 관계대명사 that 절로 상징적 의미를 수식해주고 있죠. 그래서 정확하고 구체적인 한편으로는 그리고 다른 한편으로는 더 풍부한 그런 상징적 의미를 광고가 만들어냅니다. 텍스트와 함께요. 따라서 어떻게 되냐면 분사 구문이고요. 뒤에 이렇게 나오는 분사 구문은 주로 결과적인 의미를 띠죠. 그래서 따라서 더하게 되면서 결과적으로 뭐를 깊이를 더하고 그 다음에 병렬 구조네요. 깊이를 더하고 그리고 제거하면서 뭐를 제거하냐면 그 이성적이고 감정적인 그런 해석들의 폭을 제거하면서 그래서 더 깊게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 광고주가 의도한 대로. 그죠? The headline or tagline of an ad directs the reader through the intended meanings of the image. 하나의 광고의 헤드라인이나 tagline은 이끕니다. 뭘 통해서 이끄냐면 그 이미지에 의도된 그 의미들을 통해서 독자들을 이끕니다. 그래서 so that 그 결과로 어떻게 되느냐? The reader avoids some and receives other. 그래서 그 독자들은요, 몇몇의 것은 피하고 그리고 다른 것들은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 의도한 그런 쪽으로 흘러가게 된다는 거죠. It remote controls its reader towards a meaning chosen in advance. 그래서 그 광고 헤드라인이나 tagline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그것은 원격 조정합니다. 그래서 it이 단수이기 때문에 3인칭 단수는 동사 s가 붙죠. 그 독자를 원격 조정한대요. 그 의미 방향으로. 어떤 의미냐면 미리 선택된 그런 의미의 방향으로. 그래서 1번이 정답이었습니다.